저 이상해 보이죠?
아니요, 훨씬 귀여워요.
아, 진짜요?
당연하죠. 두꺼웠으면 짱 귀엽다고요. 그것도 모르시나요? 봅시다.
여러분, 저 이상해 보여? 안 이상해 보이죠? 왜?
보자. 보자.
<laughs> 엄마.
귀여워요. 아, 장갑?
비닐장갑. <laughs>
장갑, yes. 여기 있습니다. 먹는 거 아니야, 메이. 너무 커서.
안녕하세요. 메이 채채 채채 누나입니다. 메이 누나라고도 불러요. 자, 오늘은 김밥을 만들 건데요. 여기에 김밥이 아니 밥이 묻었어요. 꾹꾹꾹 꾹꾹꾹꾹꾹. 아, 여기도 꾹꾹꾹꾹꾹꾹.
너무 꾹꾹 눌러서 펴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됐다. 예. 그럼 조금 더 할까? 왜 또 덮어?
아니, 위엔 안 덮지. 밑에만 넣고. 근데 거기 오른쪽 비었잖아.
좀 여기?
응.
여기 하려고 그랬어.
난 네가 만든 거 안 먹을래.
왜?
네가 먹어야지. 네가 만든 건.
아니야, 엄마가 먹어. <laughs> 아니야, 엄마 맛있는 밥을 왜 이렇게 안 먹는다 그래? 나쁜 사람이야.
그 지금 밥 3인분 들어있는 것 같아.
응? 왜?
재료는 언제 넣어요?
<laughs> 밥 많이 있는 밥이에요. 밥 많이 있는 김밥. 맛있는 햄.
아, 누가 계란을 그렇게 넣어요? 일자로 짝짝 펴서 넣어야죠.
잠시만요. 오랜만에 해가지고. 예.
오랜만에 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기본 아닙니까?
자, 기본 아니에요.
그래요?
네. 계란김밥이잖아요. 기본은 아니라고요.
그럼 계란만 넣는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자, 됐다. 햄도
아니, 골고루 옆에까지 쫙 넣어야지.
여기에
햄을 몇 개 넣어요?
세 개.
아, 진짜.
한 개만 넣어볼까?
어. 야, 장갑 낀 손으로.
<laughs> 엄마. <laughs>
Oh my god.
엄마, 이것 좀 간지러워. 엄마 여기 또 있대.
어디가 간지러운데? 아유, 진짜.
<laughs> 여러분, 제가 집중해서 만드신 김밥이에요. 먹어볼 사람 손 내라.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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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맞네요. 제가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뭐지?
<laughs> 맛있어요.
말 수 있어? 엄마 해줘?
아니에요? 차, 우차, 우, 꾸, 꾸. 차, 우차, 우차, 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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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 태양김밥이 탄생하겠어요. 와우, 어때요? 잘했죠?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아.
네. 안 풀릴 것 같아요?
예.
네. 거기 그래 접시 위에 올려놓으세요.
슈.
아, 완성.
<laughs>
이제 끝이에요?
아니요.
아, 하나 더.
네, 하나 더 만들어야죠.
오케이.
많이 만들 거예요, 저.
네.
한 6개?
내가 먹을 건 내가 만들면 안 될까?
안 돼요. <laughs> 오늘도 밥을 6인분을.
아니, 봐봐.
네.
그렇게 꾹꾹 눌러 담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해서 살살
살살, 살살.
꼬들꼬들. 봐봐. 해서 우엉 두 개.
2개?
햄,
2개.
맛살,
어? 2개 안 넣네.
계란은 많이. 계란은 왜냐면 많이 했으니까. 네 줄?
아니야.
다섯 줄?
응.
봐봐. 여기에서 밥 있는 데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요, 아줌마.
아줌마 아니에요. 나빴어요.
아저씨.
나쁜 사람이에요. 경찰에 체포 해주세요.
됐다. 짜잔, 완성.
이거는 내가 먹어야지.
이거 내 거거든.
이거 내 거거든. 와, 너무 좋아. 이거 두 개 만들죠? 다 이걸로 포슬포슬 넣는다 그랬죠? 잘하죠? 엄마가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했지, 정말 신나겠지. 나는 우주 탐험가. 이렇게 했지, 엄마가 방금.
골고루 했지, 나는.
응. 나도 골고루 했거든. 응, 나빴어. 정말 신나겠지. 정말 잘 먹겠지. 나는 우주 탐험가. 나나나나나나나.
해요.
악당이.
<laughs> 얘는 아, 저 살려주세요. 맛있나겠지, 당연히겠지,
2023 김밥 터졌다.
어디?
아, 아줌마가 만든 거 한번 드셔보세요.
어.
꿀맛?
어.
꿀꿀맛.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와, 엄마가 한다, 이번에는.
빨리 먹어.
여러분, 엄마가 하는 거 보세요.
네.
와, 이렇게 잘 된 김밥. 제가 했어요, 이 김밥은.
잘하셨어요.
에, 아, 어,
귀여워. 맛있어요?
응.
응.
땅이에요, 땅.
짱이에요.
빼보니까 다 알아.
아마 내가 또 했잖아. 짜잔, 이제 마지막 끝. 썰어보겠소. 맛있어?
응. 이제 끝할 거예요.
네, 끝이에요. <laughs> 마지막 사진 찍어줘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엄마 봐봐요. 하나, 둘, 셋. 예쁘시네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요. 잊으면 다음 편에 저 안 나와요.
신난다.
아니야. 아니야.
안녕.